지난 파일에서 요거를 했었단 말이야. 여기 요일을 선택을 하면은 해당되는 요일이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되는 걸 했었다 이거지. 그런데 이제 사람의 욕심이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 요 밑에다 어떻게 해당 조건에 맞는 것을 데이터를 여기로 싹 가져오면 안 되나? 그런 욕심이 생기지 않겠어? 365 함수를 모른다. FILTER 함수 같은 걸 모른다. 그러면 이제 아니 뭐 그런 함수가 뭐 필요했어. 데이터에 가서 FILTER 하면 되잖아. FILTER 이렇게 딱 해가지고 판매 일자가 목요일, 여긴 이거 이게 될까? 안 될걸? 안 돼, 안 돼. Date filter. Date filter를 filter by color로 해볼까? 그렇게 이렇게 filter by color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 그럼 됐네. 조건부 서식으로서 해놓고 색깔별로 필터한다. 별 재미없네. 예, 다시 해제. 재미가 없어. 조건부 서식 없이 하고 싶다면은 여기다 보조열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지? 전체 이렇게 values value 0412 DDD 요것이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오케이, 요거 엔터. I가 아닌가? I 이거 I구나. I I2 요거 됐네. True, true, true. 오케이. 그럼 요거를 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데이터 필터를 해야 되네. 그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true만 골라내면 되잖아. True. True만 골라내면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컨트롤 Z에서 요걸 좀 이렇게 올릴까? 이렇게. 자, 컨트롤 Shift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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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래서 요거를 위로 올려. 위로 올려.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다가 해. 이렇게 해야지. 그지? 요거 좀 그러네. 다시 요거 데이터에서 FILTER 제공하고 다시 FILTER 데이터 FILTER 여기에서 요거를 됐어. 요거를 조건을 true만 골라낸다. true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안 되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다 이게 요거를 다시 세팅을 해야 돼. 다시 이렇게 해서 다시 해야 되지. 이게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 또 일요일 또 없어졌지. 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오케이를 해주지. 이렇게. 아, 번거롭지, 그지? 번거로워, 번거로워. 아, FILTER 함수를 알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번거롭다고 느껴지게 되는 거야. 컨트롤 Z, 컨트롤 Z, 전부 원상복귀. 자, 자. 그지? 아, 그래서 365 함수, FILTER 함수가 그래서 그렇게 좋은 것이구나. FILTER 함수가 없으면 별짓을 다 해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FILTER 함수를 아직 365를 쓰지 않더라도 FILTER 함수를 알고 있어야 되고, 365를 쓰는데 아직 FILTER 함수를 모르고 있다고 치면은 그거는 정말 빨리 알아야지. 빨리 알아야지. 그래서 이 생활 엑셀에서는 람다나 reduce 같은 거 복잡한 건 쓰지 말고 기본적으로 함수를 365 함수를 좀 쓰도록 하자고. 그래야 좀 역동적으로 뭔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으니까. FILTER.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 FILTER 있었잖아. 데이터에서 FILTER. 그 이름 그대로야. FILTER 한다 이거야. 수식으로 필터를 하겠다 이거야. 함수로 필터를 하겠다 이거지. array. 응? array는 해당 테이블. 이거 이렇게 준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절대 주소, 상대 주소 가릴 것도 없어. include. include는 조건이지, 조건. 요거. 어느 열을 따질 것이냐. 조건을 어느 열을 따질 것이냐. 이미 우리 많이 했던 거지 뭐. 조건부서식 하면서도 다 했던 거고. 이것을 이렇게 전체를 주고 이것이 아, 요걸 텍스트 함수로다가 요일 값을 빼야지. 텍스트 강사 항상 하는 거 DDD. 그래서 요것이 요 값이 요거냐 하고 물어보면 되는 거지. 요거. 아, 딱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딱 되는 거야. 이 논리식이 요거로 딱 처리가 되는 거 아니야. 논리식이 이렇게 편리하고 좋은 거야. 논리식. 365 함수를 사용 잘 하려면 역시 논리식을 잘 써야 되고, 365 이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야. 뭐 엑셀 잘하고 싶으면 이 논리식 논리값을 충분히 활용할 줄 알아야지. 센스가 있어야지. 논리식 논리값에 대해서 센스가 완전히 열려야 돼. 자, 여기서 세 번째 매개 변수는 if empty. 만약에 해당되는 게 없어. 그러면 어떡할래? 그러면 여기다 문자 정보로 메시지를 띄워주는 게 좋겠지. 정보 없음이라 그럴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정보 없으면 지금 해당이 없을 거야. 여기서 월, 일, 월, 화, 수, 목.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정렬을 해주고 싶지 않겠어? 정렬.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출수량이 높은 곳이 맨 위로 가고 아닌 곳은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그래서 또 sort 함수라는 게 있잖아. 365 함수에서 제공되는 sort 함수. sort 함수를 쓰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두 번째 매개 변수는 몇 번째 열에서 sort index 몇 번째 열에서 정렬을 할 것이냐. 요것을 생략을 하면은 디폴트로 첫 번째 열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그래서 정렬을 한다. 그런데 그냥 정렬을 하게 되면은 오름차가 되니까 내림차로 해야 높은 가장 큰 게 위로 올라가지. Descending 요거 마이너스 1 요걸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그치? 198이 맨 위로 가고 113이 맨 밑으로 내려가고. 오케이. 다시 일요일, 목요일. 근데 여기 열머리가 있었으면 좋지 않겠어? 아, 그럼 어떡하지? 여기다가 열머리를 하나 만들고 싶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F2에서 여기서 H VStack, VStack이라는 함수는 행방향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계속 범위를 합쳐주는 거야. 그러니까 VStack을 해가지고 첫 번째 열을, 열머리를 이걸 쓰면 되지. 요걸 주자고. 요거 이렇게 줬어. 이렇게 콤마 치고 그리고 여기서 괄호 닫아주면 끝나지. 두 번째 블록은 이거지. 지금 우리가 필터 작업한 내용이 두 번째 블록이 되고, 첫 번째 블록은 VStack의 첫 번째 블록은 바로 여기 열머리를 준 거지. 그래서 엔터 이렇게 되지. 오, good인데? Good, good. 그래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건부 서식을 좀 해줄까? 이게 테두리 선을 좀 쳐줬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제 다이나믹하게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만큼 충분하게 잡아놓고 이쯤 잡아놓고 서식을 해주면 되지. 조건부 서식.
그래서 new rule 해서 여기서 그냥 요거 하나, 요거 이꼬르 요거, 요것이 이때는 쭉 내려갈 거니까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하자고. 이쪽 첫 번째 열 기준으로 해가지고 서식을 하자고. 가지고 F4 키 눌러가지고 첫 번째 열 기준으로 하려고 치면은 알파벳이 절대, 숫자는 상대, 요것이 빈 문자가 아니다. 이렇게 빈 문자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서식을 하면 되지. 이 조건을 따지면 각각의 행의 첫 번째 셀이 빈 셀이 아닐 경우에는 서식을 해주겠다 얘기지. 포맷을 테두리선 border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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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되지. 셀 하나씩 해주는 거니까 중간에 넣어줄 건 아무것도 없지. 요거 전체 하나만 셀을 하나 좀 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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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렇게 됐지. 오, 깨끗하다. 그래서 금, 월, 커지면 커지는 대로 금, 토, 오케이. 수, 오케이. 월. 여기다가 제목은 좀 진하게 해줄까? 아까 서식을 해준 게 어디지? 이럴 때는 컨트롤 키 누르고 G 키 눌러가지고 special을 가서 conditional format. 오케이. 요거네 여기서부터. 아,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다시 올라가서 폼에서 conditional format에서 as rule, new rule 하나 만들어서 새롭게 조건부 서식을 다시 하는 거야. 하나 더 추가. Formula 사용. 여기서 이거로 역시 마찬가지. 이거 여기를 역시 이것도 F4 키 눌러가지고 알파벳 절대, 숫자는 상대. 이것이 ID면은 포맷을 해주겠다. 그러면 요거 회색으로 해주자 이거지. 이렇게. 오케이. 그럼 서식이 이제 두 개가 된 거야. 이렇게. 됐지? 오케이. 됐네. 오케이. 오케이. 좋네. 근데 이제 이 숫자, 날짜는 조건부 서식에서는 안 돼, 이거는. 이 조건부 서식에서는 이 숫자를 다루는 거, 퍼센테이지나 뭐 날짜 같은 서식은 하질 못해. 조건부 서식에서는. 천상 이거는 365 수식과 함수에서는 이거를 그냥 이거 수식에서 처리해서 텍스트 함수 가지고 처리했는데 여기에서 그렇게 하면 복잡하다 그럴 것 같으니까 저는 다시 한번 다시 컨트롤 G 해서 조건부 서식을 한 부분을 범위를 찾아보자고. 다시 conditional format 가서 이 부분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만큼 해서 그냥 이건 그냥 일반 넘버 서식, 숫자 서식 해주듯이 해주는 방법밖에 없어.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3번 키 그렇게 하면 날짜가 서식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 조건부 서식 한 범위 내에서 그만큼 잡아놓고 그냥 컨트롤 시프트 3번 키 눌러가지고 그냥 날짜 서식으로 바꿔준다 하는 얘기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